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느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하냐고 여쭤봐 주셨는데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까 해요. 지금 아이들이 스페셜 클래스에 가가지고 잠깐 있는 시간을 틈타서 얼른 말씀을 드리도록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론대로 들어가서 저는 체력 관리를 할 때 첫 번째, 최대한 많이 자려고 합니다. 최소한 6시간은 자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잠을 못 자게 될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잠을 못 자고 공부를 하거나 수업 준비를 해야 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잠을 깨기 위해서 녹차를 한 잔을 마시거나 아니면은 샤워를 합니다. 샤워를 하고 나면은 그렇게 되게 빨리 잠이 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샤워를 하고요. 또 체력 관리할 때 저는 이제 허스키 강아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강아지를 데리고 동네 한 바퀴 도는 거를 합니다. 그러니까 강아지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조깅을 간단하게 20분 정도 하면은 좋겠죠? 그것도 이제 잠을 못 잤을 때나 잠을 많이 잤을 때랑 상관없이 하루에 최소 30분 이상, 최소 30분? 일주일에 3번 걸으면은 이 뇌에 되게 좋다고 해요. 치매도 예방할 수 있고 몸이 이렇게 자꾸 살찌는 것도 해결할 수가 있고 스트레스도 되게 감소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몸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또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좋아하는 음악을 플레이리스트에 두었다 유튜브에서 좋아하는 음악을 계속 계속 들으면서 독서를 하려고 해요. 독서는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두 챕터가 목표인데 너무 피곤할 때는 책을 읽다가 졸라버리잖아요. 그래서 챕터 한 개 정도 이렇게 간단하게 1시간 안에 얼른 후딱 읽을 수 있는 정말 재미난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체력을 관리를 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생 때 출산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대학교 공부를 동시에 하면서 대학교 공부를 하면서 또 직장도 다니고 그리고 아이도 키워야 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생후 10주 때부터 아기 신생아 태어나고 생후 10주 때부터 2달 조금 넘어갔을 때부터 수면 교육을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일정한 패턴대로 매일매일 365일 같게 수면 패턴을 가르쳐서 생후 10주부터 아이가 자기 방에서 불 끄고 혼자 잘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켰기 때문에 정말 그것이 많이 도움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거 끝나면 위층에 올라와서 공부할 수 있도록 대학교 공부하고 아침에 깨면은 이제 직장에 갈 준비를 하고, 그렇게 해서 저는 밤에 온라인 대학교 강의를 들어서 이렇게 졸업을 작년에 무사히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렸던 것들 한번 이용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잠을 최대한 많이 자야 되기 때문에 자기 전 2시간 전에는 전자기기를 꺼두고 책을 읽는 거, 그것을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책을 읽으면은 중간에 잘 수도 있지만 마음을 이렇게 정화시켜준다 할까? 이렇게 마음이 고요해지는 걸 느껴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체력 관리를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잘 먹고 잘 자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오늘 5가지, 6가지 알려드린 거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었냐면 차를 마시는 거였고, 두 번째는 샤워하는 거, 세 번째는 독서하는 거, 네 번째는 산책하는 거, 운동하는 거, 다섯 번째는 이제 전자기기를 꺼두는 거, 여섯 번째는 만약에 기르시는 아기 연령대가 나이가 어린 아이 같은 경우는 수면교육을 시켜서 최소 30분씩, 하루에 30분씩, 20분, 10분, 20분, 30분씩 앞당겨서 아이가 잠을 빨리 잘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지 엄마도 공부를 하거나 다음 일을 준비하거나 뭐 집안일을 하거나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아이 잠자는 것을 10분씩 줄여가지고 당겨서 아이가 최대한 밤에 혼자 잘 잘 수 있도록 해주는 것, 그것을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연락을 남겨주시고요. 댓글 밑에 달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체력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나중에는 제가 아기를 신생아를 키우면서 대학교 공부를 어떻게 했는지, 미국 대학교에 과제하는 방법, 에세이 쓰는 방법에 대해서 인터넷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문을 최대한 빨리 읽는 방법이라든지 그런가요. 그래서 유용한 내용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버튼 누르셔서 기다려주시면 되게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미국 교사 엄마 장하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